안녕하십니까. 안근모의 휙서비스입니다. 뉴욕 증시가 이 년 만에 가장 강력한 이틀간의 랠리를 펼쳤습니다. 연준의 긴축이 조기에 이완돼 종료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분출했습니다. 뉴욕 증시의 드라마는 이번에도 오전 열 시부터 본격화했습니다. 어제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이번에는 구인 규모 지표가 증시에 불을 지폈습니다. 한때 크게 휘청하기도 했지만은 금세 방향을 틀어잡아서 일중 최고 레벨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이 거래일 상승률 차트입니다. 시월 들어서 이틀 동안 오 점 칠 퍼센트 뛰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 팬데믹 폭락장에서 막 벗어나던 때 이후로 가장 강력한 회복력을 과시했습니다. 지난 여름 서머 랠리 때보다 기세가 더 세다는 것이죠. 미국 기업들의 구인 규모입니다. 노동력에 대한 수요를 상징합니다. 그 수요가 지난 팔월에 무려 백십일만 칠천 명 감소했습니다. 지난해 유월 이후 최소치를 기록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그 어떤 이코노미스트도 구인 규모가 이렇게 많이 줄었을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주식시장은 일찌감치 우리 시간으로 어제 정오 무렵부터 강한 에너지를 받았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호주 국채 삼 년물 수익률입니다. 순식간에 전일비 오십 비피나 폭락하는 장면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천팔 년 시월 이후 가장 큰 일중 낙폭이었습니다. 호주 중앙은행이 예상과 달리 금리를 단 이십오 비피만 인상하고 만 결과입니다. 미국 국채 오 년물 수익률입니다. 호주 중앙은행의 비둘기 서프라이즈에 이렇게, 그리고 나서 미국 구인 규모의 기록적 감소세 발표에 또 이렇게 급락 반응했습니다. 연준도 비둘기로 전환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반영했습니다. 그러나 금리는 반복해서 이렇게 위로 튕겨 올라갔습니다. 영국 국채 삼십 년물 수익률입니다. 전일비 십오 비피에 달하는 급등세로 반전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영국 정부가 최고 소득계층에 대한 감세 계획을 철회한 가운데 영란은행이 국채 매입을 중단한 탓입니다. 내년 삼월까지 연준이 금리를 얼마나 올릴 것 같은지 선물시장의 예상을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월요일에 크게 꺾였다가 반등하고 밤사이에도 이 단 폭포처럼 급락했다가 되살아나서 지난주 수준으로 결국 되돌아갔습니다. 연준이 금리 인상의 고삐를 그다지 이완해 줄 것 같지 않다고 보는 것이죠. 증시가 다시 불같이 달아오르는 게 금리 반등의 배경으로 꼽혔습니다.
국제유가가 다시 급등하고 있는 점도 주목할 만한 흐름입니다. 오펙 플러스가 팬데믹 이후 처음으로 대면 회의를 닥쳐서 급하게 소집했는데 대규모의 감산을 추진하기 위해서라고 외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